안전한 승강기 이용을 위한 우리의 약속. 엘리베이터 문에서 떨어져 안전하게 기다려요. 엘리베이터 비상벨을 눌러 구조를 요청하고 침착하게 기다려요. 보호자의 손을 잡고 문이 완전히 열릴 때까지 기다려요.
당신의 무심한 행동, 다른 사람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전한 승강기 이용 문화, 우리의 행복을 지켜줍니다.
대형마트 등에 설치돼 쇼핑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주는 무빙워크. 안전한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비나 눈이 내리는 날 물기로 인한 미끄럼 사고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손잡이 꼭 잡고 이용하세요. 내리는 곳에서는 쇼핑카트 바퀴가 끼지 않도록 힘껏 밀어주세요. 무빙워크에서 뛰거나 장난치면 넘어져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보호자는 어린이의 손을 잡고 안전하게 이용해주세요. 우리에게 편리함을 주는 승강기, 안전한 이용으로 우리 모두의 행복을 지켜주세요.